일본 출혈 얼굴 이루리.
안녕하세요. 이시대한자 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일자 천금, 글자 한자가 천금처럼 귀하다네. 부수자 두인데 두이, 예, 부수의 위치 이해하기, 위치를 한번 이해하기입니다. 부수자는 보통 글자가 있을 때 왼쪽에 가장 많이 오고 위에 오는 경우와 방, 좌변, 우방, 방에 오는 경우와 아래에 오는 경우, 이 네 가지가 가장 많습니다. 딱히 어려운다고 할 수 없지만 좌변, 머리, 우방, 발 이렇게 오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두이가 재부수 부수자이고 한일도 부수자입니다. 원래 두이 같으면 이 한일에 이걸 넣어놨더라면 아주 쉬웠는데 옛날 학자들이 그렇게 구분을 안 하고 두이에 부수를 만들었네요. 자, 두이에 사사사 해가지고 이를 운, 구름운이라고도 합니다. 구름운. 자, 비우, 비우에 이렇게 이를 운을 쓰면 이게 완전한 구름운, 구름운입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복잡하니까 중국의 간자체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이걸 띄어버렸습니다. 이걸 띄내고 밑에 것만을 운하자. 왜? 이거를 많이 쓰, 이, 어, 운자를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 비우자를 띄내도 구름운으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가지고 요 자체로 구름운이라 그럽니다. 간자체에서는. 그 다음에 어조사 우 하니까 두이의 갈고리 걸이네. 그죠? 두이의 갈고리 걸. 어조사라는 거는 어떤 것이냐? 영어로 하면은 in, on, at, go to 하니까 뭐예요 이게? 이런 것을 뭐라 그러죠? <laughs> 네, 전치사라 그러죠. 전치사. 예, 영어에서 전치사 역할을 하는 것을 어조사라 그러네요. 한자에서는 어조사라고 그러죠. 말씀어자 도울 조자, 말씀사, 도와주는 말이네요. 도와주는 말. 그래서 그거를 어조사라 그런다. 어조사. 다섯 오는 요렇게 아래 위 속, 아래 위가 이자로 해서 요게 부수자고, 버금아도 요렇게 요게 부수고, 자, 서로호도 요게 부수입니다. 열 개는 이게 부수고, 이 특이한 점이 이 부수 속에 기, 동할권, 기역이 있고, 이 글자가 복잡하게 이렇게 있네. 이건 그림이네요. 보니까 그림. 그 다음에 니은, 기역, 이렇게 두 위가 아래 위로 있으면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부수를 찾아내기가 힘듭니다. 이거는 힘들겠죠. 이거 당연히 왼쪽에 있든지 오른쪽에 있든지 아래에 있든지 위에 쓰면 되는데 아래 위로 이렇게 있으니까 굉장히 찾기가 힘듭니다. 자, 이런 것은 시험을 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 암기하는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시험을 치기 위해서는. 그러나 저하고 배울 때 이 부수의 위치가 이렇게 아래 위로 떨어져 있을 수도 있구나 하는 것을 오늘 이해해 주셨으면은 백 점입니다. 백 점. 이 부수를 꼭 외워야 되느냐? 어, 사실 꼭 안 외워도 괜찮아요. 옛날에는 우리가 사전, 사전이나 옥편을 이용해 가지고 글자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모르는 글자가 나오면은 이 부수가 무엇일까 하는 것을 감을 잡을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컴퓨터 시대 아니에요, 컴퓨터. 그래가지고 이런 거 할 것 없이 그냥 쓰면 나오죠, 그죠? 이러면 착 쓰기만 하면 나오기 때문에 지금들은 부수자를 많이 사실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부금아라는 걸 이거는 보니까 그림처럼 생겨져 있네, 그죠? 그래서 이걸 실제로 쓸 때는 이렇게 쓰지 않고 한일의 입구에 통할권 두 개 한일 이렇게 씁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쓰는 방법을 우리 민간에서 많이 쓰니까 민속 속 해가지고 속자다 그래요. 속자다, 속어 그래도 되겠죠. 속어, 속어 그러기도 하고 속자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버금하는 이게 쓰기가 이렇게 아주 힘이 들죠, 그죠? 이렇게 서열 하시는 분들이나 인쇄체는 이렇게 쓰지만 우리가 쓸 때는 실제로 쓸 때는 한일에 입구에 통할권 두 개에서 모양이 비슷하죠. 이 모양과 이 모양이. 자, 이렇게 쓴다. 일본은, 일본에서도 이렇게 씁니다. 일본도. 일본도 이렇게 쓰고 우리, 어, 우리 한국도 속자로 전부 다 이렇게 쓰더라. 그죠? 중국 간자체에서는 이걸 아주 더 간, 간, 간단화시켜 가지고 이렇게 쓰고 맙니다. 이렇게. 또 좀 비슷하죠, 보니까. 어, 이게 중국 간자체다. 자, 우리가 쓸 때는 이렇게 쓰더라. 그죠? 그 다음에 서로호는, 음, 니은, 기역 이렇게 하면 니 돼지머리 개라 그럽니다. 여기에 한일이 더 있네. 그죠? 이렇게 한일이. 그래서 한일에 니은, 기역. 그죠? 하니까 서로 호더라. 이거를 니은, 기역이라고 해놓으면은 말로 우리가 서로 한일에 니은, 기역, 한일이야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기초를 튼튼히 안 해가지고 한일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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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다고 다 말을 해요. 이렇게 이렇게 쓴다. <laughs> 그렇게 하면은 참 외우기가 힘듭니다. 니은 기역하면은 끝난 것을, 그죠? 저와 함께 하시면은 이렇게 전부 다 글자에 이름을 가능한 한 붙여가지고 말로도 쓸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잘 해드리겠습니다. 처음 배울 때는 복잡한 것 같지만 이게 중간 한 삼십 강, 오십 강만 가게 되면은, 야, 아주 한자가 훤히 보이면서 말로 다 쓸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열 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는데, 열 개는 두 이의 통할권이 이렇게, 그죠? 자, 이걸 열 개라고 해놨는데, 에, 원래 열 개의 어, 본자는 문문, 문을 열고 들어가다, 그래, 문을 열다 해가지고 이렇게 써야지 이게 개자입니다. 열 개. 근데 중국에서는 이거 복잡하니까 어떻게 해요? 복잡하니까 한자 이게 한자라도 줄여야 되기 때문에, 야, 야, 이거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문문자 없어요. 요 속에 것만 쓰자. 요 속에 것만 쓰자. 이렇게 뭘 했어요? 약속. 약속을 했다는 것입니다. 두이, 한 일에 좀 짧게 쓰고, 두이는 밑에는 좀 길게 써주고, 두 이를 운, 구름 운, 구름 운, 한 이를 좀 적게 써주고, 두이는 밑에 길게 써준 다음에 사사사, 니은 점 찍어주고, 구름 운, 의조사운은 두이의 갈고리 걸, 전치사, 어조사, 전치사, 그 다음에 다스도는 한일에 통할권을 약간 삐뚤게 써주고, 기역 한일을 밑에 써주고 두이 부수를 완전시켜주면 되겠습니다. 버금아, 아세아, 버금아는 자, 쓸, 쓸 때는 이렇게 한일의 입구에 통할권 두 개. 왜 복잡하니까 간단하게 써주다. 전부 다 이렇게 쓰고, 저도 이렇게 씁니다, 항상. 그 다음에 서로호는 한일에 니은 기역 한일 서로호. 열 개는 두 이에 비침별 통할권, 통할권 두 개지만 이렇게 하나는 비, 이렇게 비춰주고 하나는 얘기를 보니까 이렇게 해주네, 그죠? 자, 음양 개념이다. 한자는 이렇게 어울리게 하기 위해서 모양을 서로 대칭되게 해주거나 서로 이렇게 다르게, 하나는 비침이 있으면 하나는 뭉퉁하게 해주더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 개는 참고로 문문, 음흠.
문문의 본자는 우리, 우리 한국에서는 이렇게 쓴다고 그랬죠. 이렇게 썼는데, 이 문문을 쓰려면 이 자를 반드시 써야 되잖아요. 그죠? 이 자체로 열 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볼 때는 열 개라고 외워놓으시면 여러분들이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열 개. 대로 배워서 말로 써먹자. 대로 배워서 말로 써먹는 방법이 바로, 음, 배울 때 이렇게 어차피 써야 하는 이것을 <clears throat> 열 개로 외워놓으시면은 문문의 열 개는 열 개, 그냥 문문이 없어도 열 개, 이렇게 간단하죠. 머리 안 아프다. 간단하죠. 머리 안 아프겠죠. 조금만 더 수고, 십 퍼센트의 수고만 더 하면은 이백 퍼센트로 써먹을 수가 있더라. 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시간에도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일본 출혈 껄걸 이도리.